마, 엄마,
음, 토끼야, 토끼 까까야. 요거는 토끼 까까야. 민준이 까까 아니야. 토끼, 어이구, 다 먹었나봐. 어, 그 민준이 까까 아니야.
응,
음, 그건 민준이 까까 아니다.
응,
먹지 않아요, 네. 엄마 주, 으야, 먹지 않아요. 토끼 까까 먹어.
엄마.
응, 엄마. 토끼 까까. 토끼 까까는 토끼가 먹어. 민준이 까까는 민준이가 먹지? 더 줘? 이제 없다. 너무 많이 먹으면 배 아야해. 토끼도 맘마 먹고 까까 먹는 거야. 민준이가 주고 싶으면 줘. 조금만 줘. 토끼 다 갔는데?